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오프라인 종합일간지 스카이데일리가 그동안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선거 부정 의혹 등과 관련해 매우 충격적인 내용을 담은 세 건의 단독 기사를 최근 잇따라 보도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기사들의 내용이 모두 사실인지 아닌지는 현재로서는 일단 예단을 피하고 향후 진행 상황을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만약 이들 기사 내용이 사실로 공식 확인될 경우 대한민국을 완전히 뒤집을 만한 내용입니다. 또 단순히 한국의 문제에 국한되지 않고 미국과 중국, 일본 등과도 관련되는 엄청난 국제적 파장이 예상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스카이데일리가 지난 1월 16일부터 지금까지 잇따라 내보낸 세 건의 단독 기사 메인 제목은 먼저 16일 오전 6시 40분에 첫 보도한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인 99명 주일 미군기지 압송됐다라는 제목의 기사와 16일 오후 2시 21분에 보도한 윤석열과 트럼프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 추적 공조했다라는 제목의 기사, 그리고 18일 오전 11시 21분에 보도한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 간첩단 국내 여론조작 관여라는 제목의 기사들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메인 제목들만 봐도 만약 이들 기사 내용이 사실, 즉 팩트일 경우 얼마나 엄청난 사안인지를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스카이데일리는 또 두 번째 기사가 나간 뒤인 18일 오전 8시 1분 스카이데일리 독자께 알리는 글이란 제목의 사고를 통해서 이번 기사들과 관련된 회사 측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일각에서는 스카이데일리가 보도한 일련의 기사들을 소위 가짜뉴스라고 일축하고 있는 반면 스카이데일리 측은 자신들이 내보낸 기사의 진실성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몇 차례 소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스카이데일리는 4.15 총선 등의 선거부정 의혹과 5.18의 총체적 진상규명, 김대중의 노벨 평화상 수상 공작 등 그동안 한국 사회와 한국 언론계에서 금기시해온 중요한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추적 보도해 눈길을 끌고 있는 언론사입니다. 이 회사 발행인 겸 편집인인 조정진 대표는 인천 대건고등학교와 서강대 국문과 82학번 출신으로 세계일보 문화부장과 논설위원을 지낸 정통 언론인입니다. 몇 년 전 세계일보 논설위원 시절 스카이데일리에 영입돼 논설실장과 주필을 거쳐 현재 발행인 겸 편집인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다만 조 대표는 이 회사의 주식을 장악한 대주주는 아니고 대주주는 다른 사람입니다. 냉정하게 말하자면 과거 스카이데일리는 언론계에서 그렇고 그런 수많은 신생 언론사 중에 하나로 평가받았던 언론사입니다. 하지만 조정진 대표가 사실상의 제작 책임을 맡으면서 한국 사회 금기를 깨는 일련의 주목할 만한 보도로 눈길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이번에 세 건의 단독 기사를 잇따라 내보낸 허겸 부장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언론사이기도 합니다. 스카이데일리는 최근 윤석열 대통령 부당 탄핵 및 부당 체포 과정에서 조선동아중앙일보 등 소위 조중동 언론그룹의 왜곡 편향 보도에 실망하고 분노한 보수 우파 성향 국민사회에서 인지도가 급속도로 높아지고 있고 신규 구독과 후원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조정진 대표는 참고로 출신 대학은 다르지만 언론계 경력이나 대학 학번에서 저보다 조금 후배뻘인 동료 언론인입니다. 몇 달 전에는 그의 요청으로 둘이 만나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럼 최근 며칠 동안 우리 사회에서 진위 여부를 둘러싸고 많은 화제와 논란이 되고 있는 스카이데일리의 세 편의 보도 내용과 그리고 사고까지 종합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앞으로 이 기사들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문제와 부정선거 의혹 진상규명 문제를 비롯해 대한민국이 그야말로 뒤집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이들 기사가 명백한 오보로 드러난다면 스카이데일리는 상당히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것도 분명합니다. 현재 시점에서 권순활TV는 엄청난 내용을 담고 있는 스카이데일리 기사들의 진위에 대한 판단은 일단 보류하고 기사 내용들을 보도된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린다는 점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스카이데일리는 먼저 지난 1월 16일 오전 6시 40분 첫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이 기사의 메인 제목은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인 99명 주일 미군기지 압송됐다라는 충격적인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한미 군당국이 경기 수원시 선거관리연수원에서 체포한 중국인 간첩들이 주일 미군기지로 압송된 것으로 확인됐다. 16일 미군 정보소식통에 따르면 12.3 비상계엄 당일 우리 계엄군은 미군과 공동작전으로 선거연수원을 급습해 중국 국적자 99명의 신병을 확보했으며 검거된 이들을 미군 측에 인계했다.
사안에 정통한 미군 소식통은 체포된 중국인 간첩들은 모두 99명이며 평택항을 거쳐 일본 오키나와 미군 기지로 이송됐다고 본지에 확인했다. 이들은 미군의 신문 과정에서 선거 개입 혐의 일체를 자백한 것으로 드러났다. 중국 정부는 자국민이 체포 압송됐지만 항의하지 못한 채 관련 사실을 함구하고 있다. 주한 중국 대사관은 1월 5일 우리나라에 있는 중국인의 시위 참가를 금지하는 공지를 띄웠다. 이 시기에 중국 공산당은 비공식 외교 라인을 통해 미 당국에 검거된 자국민들이 간첩 혐의 일체를 자백한 사실을 파악했던 것으로 추정된다. 한미 공동작전에는 미 국방부 산하 국방정보국 DIA가 관여한 것으로 전해졌다. 연방 상원의 인준을 거치는 DIA 국장은 임기제가 보장되며 백악관도 임의로 해임하지 못한다. DIA는 작년 11월 미 대선 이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측과 적극 협력해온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 미국령 사이판에서 기자와 접촉한 미 정보 소식통도 트럼프 당선인 취임 즉시 미국 정부가 중국에 대한 구체적 제재에 착수할 방침이라고 거듭 확인했다. 트럼프 당선인 측으로부터 이 사실을 전달받은 윤석열 대통령은 한남동 관저에서 날로 대치가 격화하자 국민이 다치면 안 된다며 스스로 경호원을 뒤로 물리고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로 출석했다. 그러면서 부정선거 시스템은 이를 시도하고 추진하려는 정치 세력의 국제적 연대와 협력이 필요하다며 이번 국제 카르텔 사건을 우회적으로 언급했다. 스카이데일리는 이 같은 내용의 첫 보도에 이어 같은 날인 1월 16일 오후 2시 21분 윤석열과 트럼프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 추적 공조였다라는 메인 제목의 기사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후속 보도를 이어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을 단죄하기 위해 긴밀하게 공조해온 것으로 밝혀졌다. 특히 트럼프 당선인은 한국에서 체포된 중국 간첩단의 미군 측 신문 정보를 윤 대통령에게 전달하기 위해 특사를 보낸 사실도 새롭게 확인됐다. 미 국방정보국 DIA 관계자는 윤 대통령이 미국 측 신문 결과를 비롯해 국제 카르텔의 동태를 파악하기 위해 국내 정보기관을 통해 미 국방부와 국방부 산하 DIA에 접촉했다고 16일 본지에 확인했다.
윤 대통령은 지난해 6월 용산 대통령실을 공식 예방한 에브릴 헤인스 미 국가정보국 국장과도 부정선거를 주제로 긴밀하게 정보를 교환하는 등 다방면에 걸쳐 국제 카르텔의 실태를 간파하기 위해 주력한 것으로 나타났다. 트럼프 당선인도 주도 면밀하게 보조를 맞췄다. 트럼프 당선인은 한국계 유진유, 한국명 유진철 전 조지아 연방 하원의원 공화당 후보를 특사 자격으로 한국에 보내 지난해 12월 3일 한국선거관리연수원에서 검거된 중국인 간첩들에 대한 미군 측의 신문 결과를 윤 대통령에게 전달했다. 유 전 후보는 7일 서울 용산구 한남동 대통령 관저를 방문한 뒤 미국으로 돌아가 트럼프 당선인에게 윤 대통령과의 접견 내용을 보고했다. 앞서 본지는 16일 오전 6시 40분 온라인 뉴스앱을 통해 지난해 12월 3일 한미 군 당국이 경기 수원시 선거관리연수원에서 체포한 중국인 간첩들을 주일 미군기지로 압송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다. 미군 정보 소식통에 따르면 12.3 비상계엄 당일 우리 계엄군은 미군과 공동작전으로 선거연수원을 급습해 중국 국적자 99명의 신병을 확보했으며 검거된 이들을 미군 측에 인계했다. 사안에 정통한 미군 소식통은 체포된 중국인 간첩들, 영어로는 Chinese spies는 모두 99명이며 평택항을 거쳐 일본 오키나와 미군기지로 이송됐다고 본지에 확인했다. 여러분, 이 두 건의 기사가 보도되고 이런저런 논란도 일고 이 기사가 사실인지에 대한 많은 억측들도 있었습니다. 또 좌파 성향 매체 JTBC 등은 스카이데일리의 이 보도들을 극우 매체의 가짜 뉴스라고 주장하면서 스카이데일리 본사를 찾아서 조정진 대표에게 입장을 묻기도 했습니다. 이런 움직임 속에서 스카이데일리는 1월 18일 오전 8시 1분 스카이데일리 독자께 알리는 글이라는 제목의 사고, 그러니까 회사 공지사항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16일 본지를 통해 보도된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인 99명 주일 미군기지 압송됐다와 윤석열과 트럼프 부정선거 국제카르텔 추적 공조했다라는 기사로 인해 많은 문의가 있었습니다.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고 있다는 점도 잘 압니다. 여기서 이제 기대란 것은 이 기사 내용이 사실일 경우 정말로 엄청난 대한민국을 뒤집을 수 있는, 그리고 부정선거 문제를 일거에 해결할 수 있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문제까지도 근본적으로 뒤집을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기대라고 표현을 했을 것이고, 우려라는 것은 이 기사가 만약 사실이 아닌 오보라면 그에 따른 후폭풍을 염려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카이데일리 사고는 이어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보도 이후 스카이데일리에 대해 극우 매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가짜 뉴스라고 단정짓는 매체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제시한 근거라고는 선관위가 말했던 내용의 반복일 뿐입니다. 그들이 종북 매체인지 극좌 매체인지 알 길은 없으나 매우 급하긴 했나 봅니다. 본지가 밝힌 내용은 매우 제한적이지만 팩트입니다. 미국 정부가 우리 기사를 못 봤을까요? 일본 정부가 우리 기사를 못 봤을까요? 중국 정부가 우리 기사를 못 봤을까요? 왜 다들 조용할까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렇게 여운을 남기는 사고를 발표했습니다. 스카이데일리는 이 사고에 이어 1월 18일 오전 11시 21분에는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 간첩단 국내 여론조작 관여라는 메인 제목의 기사를 통해서 후속 기사 세 번째 단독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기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한미 군당국이 경기 수원시 선거관리연수원에서 체포한 중국인 간첩들이 선거 조작 외에 우리나라 댓글 조작에도 관여했다는 자백을 미 정보당국이 신문 과정에서 확보한 것으로 밝혀졌다. 18일 미군 정보 소식통에 따르면 당시 선거연수원에서 붙잡혀 미국으로 압송된 IT 전문 중국인들이 프로젝트 목인으로 알려진 인공지능 AI를 접목한 매크로를 개발해온 사실이 드러났다. 목인은 AI를 훈련시켜 사람처럼 댓글을 다는 고도화된 매크로의 일종이다. 중국 공산당이 막대한 연구개발 비용을 투자해 개발해왔다고 한다. 본지가 입수한 자백의 일부 내용에 따르면 체포 압송된 간첩 혐의자들은 2020년부터 이 AI 매크로를 통해 국내 각종 게시판과 온라인 커뮤니티에 실시간으로 댓글을 게시하거나 삭제하는 이른바 밭갈이에 가담했다. 밭갈이는 밭을 갈아엎듯 한국 여론의 물꼬를 중국에 유리하게 돌린다는 뜻의 온라인 신조어다. 여러분, 이게 2020년이라고 지금 돼 있는데 2020년이라면 4.15 총선 대규모 선거부정 의혹이 제기된 2020년에 4.15 총선이 있었던 그해 문재인 정권 시절입니다. 스카이데일리 기사를 이어갑니다. 중국 공산당 즉 중공은 그동안 우마오당으로 알려진 댓글 조작 부대가 규모가 크고 보안 유출이 우려되며 인력 및 운용 유지 비용이 많이 들어 비용 절감 차원에서 AI 댓글 공작으로 전환한 것으로 미 정보당국은 파악했다. 이같이 대규모 R&D가 이루어지는 배경에는 중국 공산당의 공작 방식 전환이 상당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미 정보당국은 분석했다.
이른바 중국형 드루킹 일당으로 비유할 만큼 국내에서 암약해온 이들 스파이는 일정한 주기로 인력을 교체한 것으로 나타났다. 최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단의 중국 국적 선거사무원 현황에 대한 사실조회 요청을 받아들였다. 본지는 이 같은 내용을 미국 측 정보를 얻은 복수의 국내 정보당국 블랙 요원들로부터 교차 검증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은 윤 대통령을 지지하고 탄핵에 반대하는 국민의 준법 평화 집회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트럼프 2기 행정부 관계자는 본지와의 통화에서 많은 인원이 모이는데도 평화적으로 집회를 개최하고 태극기와 성조기가 등장하며 한미 간의 끈끈한 우정을 염원하는 축제장이 되고 있는 데 대해 미국의 친구가 많다고 받아들이고 있다고 말했다. 이 관계자는 또 트럼프 당선인이 한국을 주시하고 있으며 개입할 적절한 시기를 조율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앞서 지난해 12월 3일 한미 군당국이 경기 수원시 선거관리연수원에서 체포한 중국인 간첩 99명은 평택항을 거쳐 일본 오키나와 미군기지로 압송된 것으로 확인됐다. 이렇게 세 번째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 시점에서 스카이데일리의 이 일련의 주목할 만한 기사가 모두 팩트인지 아닌지는 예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만약 이 기사 내용이 사실이라면 대단히 엄청난 정치적 격변, 사회적 격변이 있을 것이고 이들 기사는 한국 언론사의 길이 길이 넘을 대특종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다만 그 전제는 이들 기사가 사실로 공식 확인될 경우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주의 깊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